여기 집은 예전에 어머님 모시고 살던 집이었는데 어머님이 지금 요양병원에 가 계셔가지고 지금 사는 사람은 없고 저도 지금 밖에 나와 살고 있고 가끔 와서 이렇게 집을 둘러보긴 하는데 그냥 앞마당이 그냥 풀밭이 됐네요. 그 집 옆에 텃밭이 있고 집 뒤로도 텃밭이 있는데 여기다 제가 또 두릅을 심어놨어요. 근데 야, 이게 참 며칠 사이에 풀이 또 이렇게 자랐네. 여기는 원래 두릅을 심지 않고 그냥 감자나 오이나 가지 이런 정도만 심으려고 했었던 건데 그 또한 농사 짓기도 힘들고 해서 두릅나무를 심어놨는데 참 풀관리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풀 속에서 두릅이 자라고 있습니다. 농사는 정말 부지런하고 근면 성실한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저도 이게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시간 날 때 잠깐 잠깐 와서 이렇게 확인도 하고 풀도 뽑아주고 했는데 지금 두릅은 여기저기 잔뜩 심어놓고 풀 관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고민이네요. 사람을 사가지고 좀 더위가 좀 지나면은 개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